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현재 시각 금요일 밤 10시 30분입니다. 이 영상은 바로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먼저 올라가며 내일 토요일 오전에 전체 공개로 한 번 더 올라갈 예정이니 멤버십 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현재 미국 직주 계좌의 수익금이 5천만원에서 2,900만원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내 계좌는 수익률 31%와 370만원까지 떨어진 상황이고요. 약 6천만원의 수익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현재는 3,300만원 수익으로 줄어든 상황인데요. 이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좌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우리는 이제 오를 때 즐기는 오즐 구간을 마무리하고 웅덩이에서 줍줍하는 웅줍 구간에 돌입했다 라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게 바로 제가 3주 전부터 지금은 오즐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말이죠. 현재 금요일 밤 10시 30분 미국 증시는 급락 중에 있으며 3주 전 고점 이후 우리가 기다린 대로 웅덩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구간이 제가 말하는 웅덩이입니다. 왜 기다려야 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현재 나스닥 2배 레버리지 QLD는 약 12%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나스닥은 6%에서 7% 정도 하락 중인 상황이죠. 저는 저 노란색 동그라미 구간 결과론적이지만 현재 단기 고점 구간인 3주 전부터 계속 참으셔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자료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가 6만 명 정도입니다. 평균 조회수는 2.5만 회 정도가 되는데요. 구독자 대비 이렇게 높은 조회수를 보이는 유튜브 채널은 거의 없습니다. 다들 작년 하락장과 올해 상승장을 보시면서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3주 전에 올린 영상 썸네일은 지금 매수하면 안 되는 이유 3가지이며 제목은 지금은 매수하지 마세요. 또 반복하실 건가요? 라는 영상을 제작했고 이 영상은 조회수가 2.5만 회를 넘어갔습니다. 지금 보니 저때가 고점이었는데요. 이 영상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미국 주식은 오늘이 저점입니다. 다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포모 현상 때문에 그때 다들 미쳐 날뛰던 시기였습니다. 즉 3주 전 고점은 모든 사람들이 욕심을 부렸던 시기이며 이는 극소수 웅줍러인 우리에게는 신중하게 관망하는 시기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욕심을 부릴 시기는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입니다. 즉 지금의 웅덩이가 슬슬 욕심을 부릴 시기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다들 지금 공포에 떨고 현재 시장은 왜 이렇게 하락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사실 뭐 크게 받아들이지 않고 단순 줍줍 기회로 보고 있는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이슈입니다. 이제는 그냥 이건 어느 정도 반영되었다는 생각이고 그냥 조정 핑계라는 생각이 들지만 개미들을 공포로 몰기 좋은 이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제 CPI가 예상치보다 잘 나왔음에도 상승하던 것을 잡아먹었던 이슈, 바로 미국의 30년 국채 입찰 부진 이슈입니다. 이게 바로 어제 상승을 반납한 요인인데요. 30년 국채 입찰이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현재 미국 국채금리는 급등하고 있고 국채 가격은 급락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주식시장의 부담으로 작용되죠.
그리고 국채금리가 전고점까지 오르니까 다시 어떤 사건이 터지는 게 아닐까 이런 공포심도 생겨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 전 9시 30분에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되었는데요. 생산자 물가지수 PPI 전년 대비 전월 대비, 근원 PPI 전년 대비 전월 대비 모두 예상치보다 더 높게 발표가 된 겁니다. 이 PPI는 CPI의 선행지표로도 불리는 만큼 다음 달 CPI의 반등, 인플레이션 재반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을 제작하는 동안 그래도 하락한 부분을 다시 말아 올리고 있는데요. 기저효과가 끝나자마자 반등하는 CPI는 조정 핑계거리로 너무나 좋은 이슈입니다. 이 PPI가 전년 대비로 보면 잘 둔화되다가 급등하는 게 보이죠. 이는 개미들이 겁먹기에 딱 좋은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좋은 핑계를 가지고 그동안 많이 오른 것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제가 강조하던 하반기 웅덩이, 8월, 9월 웅덩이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QLD는 60일선을 터치했습니다. 저는 멤버십 분들에게는 미리 공유드렸지만 어제 CPI 결과를 보고 분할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웅덩이 매매법 2차 매수 타이밍을 어제부터 시작했으며 5일차까지 계속 분할 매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웅덩이를 기다려야 하는지 보일 겁니다. 왜 상승장에서도 웅덩이를 기다려야 하는지 보일 겁니다. 6월 이후 첫 매수를 시작했다면 지금 모두 손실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 웅덩이에서 분할 매수를 시작하면 더 떨어질 폭이 고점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안전마진 확보와 멘탈 측면에서도 훨씬 좋은 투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 역시 웅덩이에서만 줍줍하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당연히 단순 적립식이 가장 좋겠지만 이론과 실전은 다르기 때문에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확률을 높이기 위함인 것이죠. 그리고 저와 함께 원칙을 지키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왔다면 진심으로 잘하신 겁니다. 이게 몇 주 동안 지속될지 아니면 곧 끝날지 설마 내년까지 지속될지는 모릅니다. 다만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에 성공했기 때문에 결국 이 웅덩이 기회를 활용하면 자산이 다시 불어날 기회를 얻은 겁니다. 지금 이 웅덩이 구간에서 여러분이 아껴둔 현금 비중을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서 사용하는 겁니다. 이 현금을 자산으로 교환하는 거죠. 지금 이 웅덩이에서 말이죠. 그리고 시간만 활용하면 된다 라는 것은 이제 작년 하락장 분할 매수 후 지금 계좌 수익을 보면 아실 겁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게 오즐 웅줍입니다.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며 이게 여러분을 경제적 자유로 이끌어줄 겁니다. 왜냐면 대다수와 다른 극소수 투자이기 때문이죠. 대다수는 6월부터 7월 말까지 포모에 이끌려서 미국 주식은 오늘이 저점이다 라면서 줍줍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린 극소수 웅줍러가 되어 오즐 웅줍 투자 원칙을 지속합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